안녕하세요, 비스트 인라인입니다. 자, 오늘 아 날씨가 너무 화창한데요. 자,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자, 여기 앞에 수영장 있고, 자, 여기 보시면 야구장이 있습니다. 야구장이 있고, 자, 여기 보면 뭐 케이티 농구, 자, 여기 실내 체육관이라고 적혀 있죠. 자, 여기는 부산 사직 운동장입니다. 자, 사직 운동장이고, 자, 지금 여기는 사직의 그 실내 체육관 이 층에 나와 있고요. 자, 오, 우리 요 친구들 많이 어, 촬영을 한다고 해서 구경을 많이 나왔네요. 안녕하세요, 우리 비둘기 친구분들. 오, 많이 오셨네. 오늘 몇 명 오셨나? 어, 많이 오셨네. 자, 여기는 어, 이 사직 운동장 바닥의 특성이 있습니다. 자, 뭐냐니까 바닥을 잘 보시면 조금 근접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보시면, 자, 일단 되게 까끌까끌해요. 표면은 되게 까끌까끌하고 이런 블럭 형태인데, 어, 이게 되게 접지력을 아마 제가 스케이트 타는 바닥에서 가장 접지력을 높일 수 있는 바닥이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. 자, 여기가 그만큼 까끌까끌하고 접지력이 좋은 만큼 깊은 엣지각을 써도 어, 잘 받쳐줍니다. 그래서 예전에 우리 사직에서 연습하고 이렇게 했던 우리 슬라롬 동호회 분들, 자, 사직에서는 깊은 엣지를 써도 어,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죠. 자, 하지만 어, 다른 바닥에 갔을 때 좀 뭐 마루바닥이라던가 뭐 코팅된 뭐 타일 바닥 뭐 등등등 미끄러운 바닥을 갔을 때는 어, 슬립이 많이 일어나곤 했습니다. 중심도 많이 잃고, 어, 그래서 뭐 접지력은 너무나 어, 좋아서, 그렇죠, 엣지에 대한 생각은 전혀 어, 위험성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하지만 그만큼 저 휠 소모도가 엄청났던 바닥입니다. 여기서 뭐 브레이크 연습, 슬라이드 연습 하시고 나면 휠이 막 그날 당일날 막 쭉쭉 막 많이 갈려가지고 편마모도 심하게 일어나고요. 어, 그리고 그 슬라이드, 오히려 슬라이드 연습하기가 조금 어, 어려웠던, 왜냐면 접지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 이 각을 많이 눕혀야 됐거든요. 어, 그래서 어, 다른 바닥에 비해서는 슬라이드가 조금 까다로웠던 점, 어, 그게 기억이 나네요. 자, 지금은 여기가 좀 많이 변했어요. 예전에는 이런 블럭 간의 균열이 많이 없었는데 이제 좀 세월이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어, 여기 보시면 뭐 요 영상으로 보일지 모르지만 쭉쭉 균열, 예, 스케이트 할 때 좀 이렇게 휠이 많이 걸립니다. 휠이 많이 걸리고, 어, 이거 점프 놀이하기 좋겠는데. 자, 아무튼 간에 아, 여기도 이게 저한테는 추억의 장소입니다. 어, 제가 이십 대 중반일 때, 어, 여기서 겨울철은 여기서 많이 탔죠. 왜냐면 뭐 지금도 겨울이지만, 자, 오늘 낮 기온 십칠 도인가 십팔 도인가 그렇습니다. 근데 지금 완전 여름 날씨예요. 저도 지금 반팔을 입고 있고요. 어, 여기가 햇볕이 되게 오래 들어요. 오후 한 다섯 시까지는 햇볕이 드는 장소이기 때문에 겨울철은 여기서 많이 탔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바닥 균열이 너무 심해서 어, 타기가 좀 힘들어지네요. 자, 여기 실내체육관 이 층은 이렇게 한 바퀴 딱 둘러볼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저쪽 방향을 한번 가볼 건데, 보자. 여기 오면 또 바닥의 그 표면이 또 틀려지게 됩니다. 자, 여기는 또 아까랑 차이점이 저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으나, 자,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. 바닥에 코팅. 그래서 완전 저기랑 정반대입니다. 엄청 미끄럽습니다. 이 바닥이 코팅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만 습기가 있어도 어, 슬립 그냥 막 미끄러지고요. 어, 이런 물, 그리고 또 위에 지붕이 있거든요. 지붕이 있다 보니까 이게 잘 안 말라요. 안 마르고. 아니 근데 지붕인데 물이 왜 이렇게 들어왔지? 이 진짜 이, 이해를 못 하겠네. 그리고 바닥에서 습기가 많이 올라오거든요. 어, 이거는 진짜 궁금하네. 뭐 집안이 뭐 지하라던가 그런 바닥도 아닌데, 어, 이거 뭐 물 엄청 많이 고였지. 이 비가 다 어떻게 들어왔지? 그리고 여기는 저희가 작년에 어, 뭐 크로스오버라던가 영상을 몇 번 촬영했던 장소기도 하고, 아, 이제는 미끄러워서 너무 미끄럽고 또 바닥 균열 상태도 안 좋고 해서 어, 잘 안 오겠네요. 저도, 저희도 지금 여기 되게 오랜만에 어, 왔던 곳이고 다시 되돌아가야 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아주 크게 한 바퀴 두를 수 두르게 되어 있는데, 아, 이거 바닥만 좀 고르게 잘 돼 있어도, 아, 여기 참 탈만한 장소인데, 어, 좀 그렇네요. 여기는 너무 미끄럽고 저기는 좀 까끌까끌 하나 뭐 그래도 타면 탈 수는 있겠지만, 어, 좀 이제 야외 또 비가 오면 또 탈 수가 없다는 점, 그런 점이 조금 아쉽고요. 또 예전에는 사직 운동장에 주차가 무료였는데 이제는 또 유료로 바뀌어서, 어, 또 주차장, 어, 그 부분도 조금 뭐 신경을 뭐 안 쓸 수도 없죠. 어, 참 오랜만에 왔지만 좀 환경이 많이 바뀌었습니다. 여기 말고 저 야구장 입구 쪽에도 있는데 거기는 이미 뭐 이것저것 공사를 새로 시설물을 하는 바람에 어, 거기는 어, 탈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원래 거기도 가보려고 했는데 지나가면서 보니까 아이고 갈 필요가 없겠더라고요. 어, 그리고 여기 사직실내체육관 일 층도 있습니다. 일 층도 내나, 어, 코팅, 코팅된 타일 바닥이고요. 자, 여기서 한번 보일까? 한번 제가, 음, 여기 일 층. 자, 여기도 있는데, 아이고, 어쩌까지. 아, 계단을 내려가 보니까 계단이 엄청 많거든요. 아이고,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한번 내려갔다 오겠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스케이트를 신고 이렇게 내려갑니다. 착착착착착. 오, 물도 있다. 물 피해. 흐짜. 물 피해서 착착착착. 음. 자, 여기까지 왔는데, 자, 여기는 사직 실내체육관 일 층이고요. 어, 여기도 보면 이제 약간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좀 겨울철에 먼지가 많이 제이거나 건조한 날은 좀 많이 미끄럽습니다. 미끄럽고, 요 대충 멀리서 보면 좀 좋아 보이나 막상 가면 여기도 블록 간에 균열이 많아서, 어, 좀 막 그렇게 매끈하게 탈 수 있는 환경은 아닌 것 같아요. 어, 자, 뭐 여기까지 왔는데, 자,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 체력은 소중하니까 다시 올라가 볼게요.
자, 생각보다 전체적으로 면적은 사직, 어, 체육관이 넓은데, 어, 좀 노후된 이런 뭐 바닥 환경 때문에, 어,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뭐 부산에 원체 탈 장소가 없어서, 어, 뭐 이런 데라도 있으면 뭐 감사덕지하고 타야 될 것 같아요. 요즘에는 공원에도 스케이트 출입을 막는 곳이 많잖아요. 어, 참, 어, 좀 그렇네요. 어, 이런 친환경적인 이런, 어, 운동을 할 수 있는 이런 스케이트 운동을 참 안타깝습니다. 자, 이상, 어, 비스트 인라인이고요. 어, 또 다음에 또 다른 새로운 산뜻한 장소로, 어, 여러분들에게, 어, 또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녕.